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는데 저희 그 고객님들 연휴 잘 보내시고 더불어서 제가 정말 미친 차량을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이런 말은 진짜 별로 안 쓰거든요. 이 차량 선착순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K7 프리미어 찾으시는 분들은 빨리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선착순이니까 이 차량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전국 최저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가격대를 비교했을 때 풍부한 옵션 다 들어가져 있고 키로수도 짧은 주행거리 육만 팔천 킬로미터 된 그런 차량입니다. 그 차량 바로 보러 가실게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laughs> 기아 K7 프리미어 이 점 오 지디아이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이천십구 년 등록 이천이십 년식 육만 팔천 킬로미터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여기 성능 기록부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외관 보시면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요, 외관 상태 너무 훌륭해요. 뭐 흠잡을 게 전혀 없는 그런 차량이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셔도 하, 끝내주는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 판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앞에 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날렵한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부터 아래 방향 지시등 보시면 백화 당연히 없고요. 습기 찬 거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고요. 여기 앞에 휀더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단차, 이색, 문콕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너무 좋아요. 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조금의 생채기 정도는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고 뒤쪽 휠 보시면 엄청나게 관리 상태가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뭐 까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보시면 완벽합니다. 정말 관리 상태 훌륭하고요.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건데 전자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들어가져 있고 뒤쪽에 보시면 네, 넓은 트렁크 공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킷 알맞은 여기 안쪽에 삼각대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트렁크 작동은 잘 되고 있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아래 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 뒤쪽 테일램프도 보시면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흠잡을 게 없어요. 썬팅도 아주 고루고루 잘 되어져 있고요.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보실게요. 짜잔! 시트 또한 네, 베이지 시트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들어가져 있고요. 관리 상태 또한 훌륭하고 바닥에도 정품 매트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요. 뒷좌석 윈도우 커튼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되게 꼼꼼히 살펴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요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오, 부드럽게 시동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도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들어가져 있고 키로수 육만 팔천사백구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모니터링 팩까지 다 들어가져 있어서 이렇게 네, 양쪽으로 카메라가 완벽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이렇게 쭉 보시면 네, 뭐 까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고요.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뒤쪽에 paddle shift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후측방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와 유보 기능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디스플레이 설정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풀 오토 에어컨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이렇게 풍량 높이면 네, 지금 작동은 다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아래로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후속 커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컵 홀더부터 콘솔 박스 또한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ambient 무드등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이 차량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져 있어요. 위에를 보시면 와, 진짜 멋있지 않아요? 이렇게 되게 부드럽게 열리고 완전히 부드럽게 닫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고 이 차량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랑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정말 컨디션 너무 좋고요. 그리고 가격 두구두구두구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바로 보시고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좋은 차량 많이 찾아드리고 항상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